요즘 자전거 하나로 출퇴근부터 운동까지 다 되는 거 아시죠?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인기 폭발 중인 접이식 자전거 삼 종 비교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가변 속도 경량 접이식 자전거입니다. 이십 인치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으로 제작돼 무게는 가볍지만 내구성이 뛰어나고요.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돼 비오는 날에도 제동력 안정적입니다. 성인부터 학생까지 누구나 쉽게 탈 수 있고 휴대성도 좋아 차 트렁크에도 쏙 들어가요. 두 번째는 CRANSTON 알루미늄 합금 접이식 자전거입니다. C-브레이크 방식으로 제동감이 부드럽고 구 단 기어로 언덕길 주행이 편합니다. 핸들 높이와 안장 조절도 자유로워 체형에 맞게 세팅할 수 있어요. 무게중심이 안정적이라 도심 라이딩이나 출퇴근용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미니 접이식 자전거를 볼게요. 십이 인치와 십사 인치 버전이 있어서 학생이나 여성분들이 특히 좋아하죠. 초경량 구조의 가변 속도와 디스크 브레이크까지 갖춰 작지만 탄탄한 주행감이 특징이에요. 좁은 공간에도 보관 가능해 자취방이나 캠핑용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세 모델 모두 휴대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챙겼고요. 가격 대비 퀄리티는 정말 알리익스프레스답게 훌륭합니다. 자세한 제품 설명과 할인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